예, 안녕하세요. 아, 레드썬 어, 김영국 박사입니다. 아, 내일 어, 토요일마다 아, 열한 시에 아, 실방을 하기로 했는데 아, 내일 어, 집안에 좀 일이 있어서 어, 부득이 내일은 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어, 어, 이 시간에 예, 토요일 대신 예, 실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참 자아란 얘기를 많이 하니까 어, 우리 회원들이 참 자아에 대해서 어, 많은 어, 질문들을 하세요. 어, 궁금해하시고 처음 듣는 얘기고 또 좀 많이 또 주고받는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예, 좀 생소하죠. 예. 참 자아란 어, 여러분이 쉽게 이 설명을 드린다면 참 의견이라고 예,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자아란 참 의견이다. 즉 참 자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가장 깊은 속에 있는 진짜 의견을 말하는 거예요. 그 진짜 의견대로 어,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어, 그래서 예, 참 자아란 어, 여러분 가장 깊은 속에 있는 예, 참 의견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가 어, 이런 예, 에너지 최면을 여러분에게 보내게 되면 예, 여러분이 그 에너지를 받아서 평소보다 훨씬 더 예, 모든 어, 이, 어, 방법에 있어서도 그렇고 예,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어, 우리가 어, 가장 어, 중요시하는 것이 예, 어떤 것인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아마 이 방송이 조금은 아마 좀 어렵고 좀 재미없게 느끼시는 분들이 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내가 이렇게 딱 잡고 어, 계속 어, 매주 강조하는 것입니다. 참 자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깊은 속에 있는 예, 여러분의 진짜 의견을 말합니다. 자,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 예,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의 진짜 의견을 가지고 여러분이 세상을 살면 여러분은 정말 의미 있게 세상을 보내는 겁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의 그 참 의견을 가지지 못하고 세상을 산다면 그것은 마치 예, 노예처럼, 어, 노예처럼 예, 남들 말에 휩쓸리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예, 결과를 가져오게 예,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참 의견, 즉 내 진짜 의견이 뭔가를 어, 생각해서 예, 그대로 여러분이 인생을 절개, 예, 전개하면 아마도 능률도 예, 훨씬 높아질 거고, 예, 그리고 인생의 그 보람도 어, 많이 예, 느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어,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예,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여러분의 아, 왼쪽 발가락 끝에 제가 에너지를 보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왼쪽 발가락 끝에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자, 발가락 끝에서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게 되면 내 에너지가 전달이 된 겁니다. 왼쪽 발가락 끝에 집중하세요. 내가 그쪽으로 에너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 에너지를 발가락 마디마디를 지나서, 그죠? 왼발 전체로 퍼뜨려 보세요. 자, 왼발 전체에는 어, 신비스러운 어, 레드선 에너지로 예, 꽉 채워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발에 찌릿찌릿한 느낌을 발 전체로 퍼뜨렸으면 이제 오른쪽 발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느낌이 어떤가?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 왼쪽 발의 그 느낌을 무릎까지 쭉 올려보세요. 그리고 더 위로 올리세요. 허벅지로. 자, 그리고 그 신비스러운 느낌을 오른쪽 발에도 꽉 채우세요. 그리고 그 느낌을 무릎으로 쭉 올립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입니다. 이제 이 기운이 여러분의 인생을 도와줄 겁니다. 자, 그 느낌을 양쪽 허벅지로 쭉 올리세요. 그리고 그 신비스러운 느낌을 이제 엉덩이를 지나서 척추를 따라 위로 쭉 올려보세요. 음, 뭔가 좀 신비스러운 기운이 올라가는 것 같죠? 네, 그런 느낌이 들면 네, 잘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느낌을 양쪽 팔로 내리세요. 이제 양쪽 팔의 손가락 끝에 약간 저린 느낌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그 느낌을 이제 얼굴로 올립니다. 몸 전체로 퍼뜨렸습니다. 자, 이제 내가 열에서 영까지 세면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몸 전체로 퍼져서 여러분이 아주 느긋하고 넉넉하게 변화됩니다. 자, 열에서 영까지 세겠습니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영. 아주 깊어집니다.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휴식을 느끼며 음미해 보세요. 그 느낌. 자, 몸 전체로 그 느낌을 퍼뜨립니다. 아, 요즘 시간이 금방금방 지나가죠? 예. 나는 하루에 식사를 두 번 하는데, 예, 하루에 두 번 밥 먹으면 하루가 지나간 것 같아요. 금방금방 지나갑니다. 자, 이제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몸 전체로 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에 있던 모든 불안, 초조, 긴장, 스트레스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넘치는 여유와 평화, 자신감이 몸 전체에 꽉 채워집니다. 자, 여러분이 이런 최면을 아, 뭐 오디오나 또는 뭐 이런 매체를 통해서 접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 이렇게 실방으로 직접 접했을 때 네, 효과가 훨씬 더 커집니다. 자, 느긋하고 넉넉해집니다. 자, 넘치는 여유와 평화, 느긋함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과 내가 에너지로 이제 하나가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에너지를 내가 느낄 수 있고 내 에너지를 여러분이 느낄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어떤 고민이나 또는 상담할 어, 일이 있으면 예, 문자로 올려주세요. 아, 김민수 씨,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과거를 자유롭게 갈 수 있다면 타임머신 같은 게 필요 없는 게 아닐까요? 예, 그렇죠. 예. 이 최면을 제대로 잘하면 과거로도 갈 수 있고 미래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타임머신 필요 없어요. 예. 그리고 이 최면을 통해서 하게 되면 어, 실제로 그 일을 당하는 것처럼 실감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 실제 눈앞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실감나게 느낄 수 있는 것이 예, 바로 이 최면입니다. 자, 여러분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어, 글 올려주세요. 채팅 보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우리가 아, 이 컵에다가 어, 냉수를 어, 한번 따라서 한번 준비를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 내가 그 컵에 있는 물을 예, 맛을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예, 김현수 씨. 최면으로 과거에 가면 그 당시 본 그대로 보이는 게 아니고 카메라 앵글 돌리듯이 자유롭게 시각 전환이 가능한 건가요? 예, 가능합니다. 음, 시각 전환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에, 최면은 굉장히 좀 어, 신비스럽고 그리고 또 우리가 어, 연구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예, 그런 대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최면을 통해서 어, 전생을 가보게 되면 예, 여러분이 예, 전생의 기억들을 떠올릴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그 기억을 잘 더듬어 보면 현생과 아주 유사한 부분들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강조하는 것은 참 자아입니다. 여러분의 진짜 나. 그 진짜 나는 우리가 제목에서 말했듯이 바로 여러분의 어, 의견을 말해요. 의사. 네 뜻이 뭐냐, 그죠? 예. 그 진정한 뜻을 깨달으면, 예, 그럼 여러분이 어, 여러분의 인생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참 자아란 바로 참 의견이다. 그죠? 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기회가 너무 없어요. 우리가 혼자 있거나 또는 뭐 할 일이 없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예, 그런 경우가 대부분인데, 참 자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예, 여러분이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나는 참 자아를 어떻게 해석했느냐면요. 아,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면 운전을 하죠. 그죠? 예, 운전을 하는데 우리가 운전대를 잡고 운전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내 핸들을 붙잡고 막 움직이면, 음? 내가 운전하고 있는데 딴 사람이 내 핸들 잡고 막 강제로 막 꺾어. 그럼 기분이 어떨까요? 안 좋겠죠. 그죠? 근데 실제로는 여러분의 일생 자체가 여러분이 운전대는 잡고 있지만 실제로는 다른 사람의 조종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음. 김현수 씨, 교수님께서 행했던 수많은 전생체험 피험자 중에서 실제 전생의 물질적인 증거를 찾은 적도 있나요? 어, 예를 들면 전생의 물건이나 건물이 발견됐다든지. 예, 숱하게 많이 있죠. 옛날에 아마, 어, 우리 가수, 내가 그 엠비씨 그 티비 특종, 특종에서, 어, 방송할 때인데요. 그때 아마, 어, 가수 이름은 내가 잘 모르겠어요. 디반지 누군지 하여튼 그 멤버예요. 그 가수 그 멤버 중에 하나가 한 분이, 어, 자기가 백편, 백혈병 걸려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시기를, 어, 알아봤고, 그리고 그 위치를 파악을 해봤어요. 그리고 봤더니 그게 그렇게 먼 옛날이 아니라 한 뭐 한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그 정도 그 옛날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촬영팀들이, 어, 그걸로 갔습니다. 그 위치가 부산 어느 지역이었는데 가서 그 동네 사람들 수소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예, 몇 년 전에 백혈병으로, 어, 고생하다가 죽은, 어, 여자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어, 그래서 그때 촬영팀들이 많이 놀래고 그랬었는데, 아, 물론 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일치하는 경우가, 어, 제법 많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전생을, 예, 완전히, 예, 무시할 수는 없다 하는 것이죠.
어, 예, 티비 특종에 어, 디바 편 못 봤다는 거죠. 예, 예. 한번 찾아보세요. 그죠. 코요테 신지는 전생에 남자 거자, 거지 아이였었죠. 예. 잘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자, 여러분이 참 모습은, 참 자아는 참 의견이에요. 즉, 내가 어디로 가야 되겠다. 그죠? 그 의견. 내가 목적지가 예를 들어서 뭐 어디야, 어느 건물이야, 어, 무슨 동이야. 그러면 그리로 향해서 가죠. 그게 참 자아예요. 자기 의견인데, 근데 엉뚱한 사람의 의견이 딱 들어와서 그걸 확 꺾어버릴 수 있죠. 그러니까 남들의 의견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어, 자기가 가려고 하는 방향은 오래전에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 의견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예, 남의 노예처럼 사는 거죠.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어, 나는 어, 여러분들이 어, 이 참 의견, 여러분 자신의 진짜 의견, 그 의견이 뭔가를 잘 찾아서 어, 그대로 가는 것이 예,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과거, 미래도 마찬가지죠. 지금 우리는 현재 있잖아요. 그죠? 근데 과거에 생각했던, 그죠? 지금은 아닌데 과거에 생각했던 그 의견들이 내 마음속에 있어가지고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어, 내가 참 의견을 따르지 못하고, 그죠? 어, 결국은 과거 의견에 따라서 움직인다든지 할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참 자아란 결국은 주변 영향에서 벗어나서 진짜 나로 사는 거예요. 예, 진짜 나로. 어, 그리고 그렇게 진짜 나로 살게 되면 예, 여러분의 집중력이나 기억력, 자신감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나져요. 예, 진짜 나를 찾는 것. 예, 그것이 예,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진짜 나, 즉 내 진짜 그 속뜻을 어, 파악해 보려고 하는 그 과정이 바로 어, 여러분의 참 자아를 어, 느끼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루에도 내가 남들 조종당하는 건 아닐까? 또는 과거에 조종당하는 건 아닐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자신의 의견, 어, 내 진정한 의견대로 예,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어렵죠? <laughs> 예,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나는 어, 대학교 다닐 때도 이제 절에 가서, 어, 참선도 오랫동안 해보고, 어, 그리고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예. 그리고 요즘 내가 이 최면을 또 많이 하면서 결과적으로 깨닫는 것은 뭐냐? 바로 사람은, 사람은 나쁜 최면에 계속 걸려 있어요. 그래서 그 나쁜 최면에서 모두 벗어나야, 그래야 참자, 즉 진짜 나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나를 찾게 되면, 예, 여러분의 집중력, 기억력이 대단히 높아지고, 그죠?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어, 진짜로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이나 또는 삶에 있어서, 예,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어, 질문해 보시죠. 아, 그리고 내일은 내가, 아, 원래 토요일 열한 시마다 실방을 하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아, 부득이 내일은, 예, 방송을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예. 자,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어, 질문해 보세요. 네, 예, 김민수 씨만 계속 지금 질문하시네. 예, 개인적으로 최면이 훨씬 선불교에 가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도교나 선도, 기수련은 뭘 끄집어내고 기운을 돌리고 이런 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내 생각에는 뭐 기수련한다든지 뭐 단전호흡을 한다든지 해서, 어, 또 기를 돌리고 막 정수리로 뭘 올려보내고 내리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음, 여러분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진짜 나를 한번 찾아보세요. 무심한 상태, 주변 영향에서 벗어난 모습, 그죠? 어. 주변 영향이란 어떤 걸까요? 음, 주변 영향이란 사람들, 그죠? 과거, 미래, 그리고 머릿속의 고정관념들, 그죠? 이런 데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어, 베가서원 씨, 어, 반갑습니다. 아, 이전 방송 보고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교수님 방송 정신질환 효과가 탁월한 것 같아요. 당연하죠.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정신질환으로, 어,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보면 잘못된 최면 때문이에요. 잘못된 최면에 걸린 거야. 그래서 우울증에 빠지고 불면증에 걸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 내가 최면을 해보니까 모든 정신질환에서 한 방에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이 참 자아를 깨닫는 거예요.
아, 베가스 원씨, 예, 우울증에 정말 효과가 높네요. 예, 그럼요. 예, 우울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예. 우울증이란 쉽게 말하면 어떤 우울한 어, 기억이 마음속에 들어와서 그냥 자리 잡은 거예요. 그게 우울증입니다. 그럼 그걸 끄집어내야 되죠. 예. 우울증.